MABLESTORY MABLE.
하잉! 이번엔 FGT에서 체험한 정령성과 인던, 그리고 PvP 후기를 모아왔습니다. FGT 후기를 지금 올리는 건 좀 늦지 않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저는 FGT를 다녀오지 않았고요. 저랑 한 10년째 같이 게임을 즐기는 언니가 FGT를 다녀왔습니다. 엔비디아 시연 후기 영상을 올린 후에 로브 직업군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정령성에 대한 상세한 후기는 없는 것 같아서 언니의 후기를 듣고 정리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은 FGT와 엔비디아 시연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영상이기에 오픈 후에 변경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언니가 아이온2에서 정령성을 플레이한 시간은 오전 2시간, 오후 5시간 30분, 엔비디아에서 30분, 도합 8시간 동안 정령만 플레이했습니다. 언니가 갔던 날에 FGT에서 정령성을 플레이하신 분은 언니 포함 딱 두 분 계셨다고 해요. 첫 번째, 1부. 1부에서는 2시간 플레이했으며 1부터 26레벨까지 leveling 구간을 체험했다고 해요. 튜토리얼 마치고 미션을 밀어서 leveling을 하는 구조였는데 자동 사냥은 없지만 자동 이동과 거점 이동이 있어서 쉽게 이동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정령 딜은 체감상 데미지가 꽤 괜찮았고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이벤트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서 비슷한 레벨대 사이에서도 6위를 기록하여 꽤 괜찮은 보상을 받았다고 해요. 정령은 원작과 동일하게 딜을 넣을 땐 불의 정령을 꺼내서 사용했고 정령의 딜은 체감상 초반 구간의 정예몹, 그러니까 천족 기준 투르신 부락에서 3마리씩 잡아도 생존 가능했었고 강철의 보호막이 없어도 충분했다고 합니다. 아주 극 초반에는 MP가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패시브 스킬을 성장시키면 MP를 걱정할 일은 없었고 이 부분은 체험 후에 개발자 미팅에서도 크게 물약이 필요 없는 시스템을 지향하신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맵 중간중간에 있는 상자를 열면 체력 회복 아이템 등이 드랍되는데 이 부분이 아마 인게임 재화인 키나가 중요한데 초반에 키나가 부족할 수 있는 상황을 배려한 장치인 것 같아요. 도핑은 원작의 질주, 용기, 충격 완화가 있었고 아이온2에서는 용기가 각성의 역할까지 다 하도록 공속과 시속 모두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단, 자동 도핑이 아니어서 좀 불편했는데 이 부분은 FGT 이후에 개선해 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맵이 진짜 넓은데 X축, Y축 다 넓어서 속도의 답답함을 조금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 미팅 시간에 캔디를 파시는 건 어떠시냐고 여쭤봤지만 신규 유저분들께서 싫어하실 것 같아서 안 하시겠다고 그냥 못 박으셨대요. 2부엔 5시간 30분을 플레이했는데 밥을 일찍 먹으면 먼저 게임하러 가도 된다고 하셔서 그냥 거의 모든 유저가 식사를 빠르게 마치고 자리로 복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루함이 안 느껴지는 플레이였대요. leveling을 이어서 진행하다가 개발자 선생님께서 모든 스킬을 체험할 수 있는 45레벨로 점핑해주셔서 2부에선 인던 체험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인던은 우르구구, 불신, 드라웁이 있었지만 드라웁 난이도가 가장 높아서 우르구구랑 불신만 원정 난이도로 도전했다고 해요. 파티 매칭 방법은 자동 매칭과 파티 모집이 있는데 직접 모집해서 출발했고 정령성으로 인던을 갈 때 스티그마는 불길의 축복, 파멸의 공세, 고대의 정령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르구구의 협곡. 밀림 혹은 늪지 느낌의 맵을 통과하여 진행하는데 시연장의 우르구구의 협곡과는 전혀 다르다고 해요. 그리고 중간에 사망하면 돌아올 수 있는 부활 거점이 있었고 보스 패턴은 시연장의 패턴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불의 신전. 원작의 불의 신전 맵과 유사하며 일명 달리기라고 불리는 탱커가 애들을 내고 보스방 입구까지 뛰는 게 가능한 구간이 있습니다. 로탄, 옵스큐라 등 네임드도 그대로 있는 걸로 보아 원작처럼 장신구를 드랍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보스 크로메드는 장판과 장벽을 피하는 것이 좀 까다로운데 처음부터 원정 난이도를 도전한다면 부활의 정령석을 아깝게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FGT에서는 부활의 정령석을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기 부활을 사용해서 겨우 클리어했는데 오픈 후에 파티를 짠다면 치유성이 없으면 힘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보스를 잡고 loot을 하면 개인 loot권과 그리고 플러스 알파, 이 플러스 알파가 공동 loot의 느낌으로 아이템들이 나오고 불의 신전에서는 크로메드의 날개 조각을 습득했는데 해당 조각을 모아서 날개 완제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크로메드 무기. 아이온2는 장검 수호, 대검 검성, 단검 살성, 법서 마도, 보옥 정령, 전곤 치유, 법봉 호법으로 1직업 1무기가 정해져 있고 만약 개인 loot에서 자신의 무기가 아닌 다른 직업의 무기를 습득하면 착용할 수 없기 때문에 강화석으로 분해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그런데 반대로 공동 loot에서 희박한 확률로 무기가 나온다면 그건 원작에서처럼 손으로 잡고 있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발자 미팅 때 원작에서 검성이 창, 쌍수, 활을 사용하며 강화했던 걸 언급하시면서 이런 상황을 없애서 무기 강화의 부담을 최소화하길 원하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유저의 부담을 줄이고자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원작을 해보신 분들이시라면 아이온2에는 드라우비 이미 존재하니까 군단장의 창도 가능한데 왜 검성이 창이 아니지? 이런 의문이 생기실 수 있는데, 물론 이름 따라 검성이니 검이다 할 수 있지만 그렇게 보기엔 궁성 외에 무기와 직업이 일치하는 직업이 없고 원작에서 로브들 법서 보옥 싸움, 사제들 법봉 싸움, 수호와 치유의 전곤 싸움처럼 이 루권 싸움 부분도 고려한 조치로 단일 무기를 설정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인던에서는 개인 룻이 기본이라서 아마 유저의 강화 부담 감소가 더 큰 요인으로 작용해서 1직업 1무기가 된 것 같아요. 또 이번에 아이온2는 4인으로 파티가 구성되는데 원작에서는 PVP 파티를 짤 때 광역 딜 때문에 한 파티의 검성이 2명씩 배치됐던 게 사실상의 국룰이었습니다. 그래서 4인 파티에서 투검성 이런 파티가 짜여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하셨는지 아이온2에서는 대부분의 격수들이 광역기를 가지고 있어서 검성이 탱과 딜러 사이에서의 포지션이 좀 애매해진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그래서 기존에 창을 든 검성을 기대하고 FGT에 참가한 테스터분들께서 대검 모션의 답답함을 좀 느끼셨고 1부에선 검성을 플레이하셨는데 2부에선 호법으로 변경하셨다고 합니다. 아이온 1의 검성 느낌은 그나마 긴 지팡이로 광역딜을 넣는 아이온2의 호법성이 가장 유사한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호검성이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원작의 검성 스킬은 그대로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온2만의 색다른 대검 검성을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PVP. 많은 테스터분들이 PVP를 원하셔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어비스를 특별히 열어주셔서 어비스에서 천족과 마족이 각 종족에 투입된 GM의 지휘 아래 필드 보스를 두고 엎치락 뒤치락 싸우며 PVP를 즐겨봤다고 합니다. 원작에서는 여러 파티를 묶어서 포스로 쟁이나 요새전을 진행하였는데 포스가 따로 없어서 종족 채팅이었는지 레기온 채팅으로 소통하며 쟁을 했다고 해요. 이건 후에 개발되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쟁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역시 아이온 하면 PVP이듯이 정말 재미있었고, 여기서 정령성의 PVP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원작에서도 정령성 하면 PVP였는데 역시나 아이온2에서도 정령은 PVP가 정말 재밌었다고 합니다.
스킬 세팅은 정령의 가호와 공포의 절규 등의 스킬을 착용했고 어비스에 꽂힌 날개 속박 스킬과 파티원 소환 스킬은 없었다고 합니다. 마법 차단과 마법 역류 스티그마는 사용하지 않았는데 FGT에서는 떼쟁이라서 단일 디버프보단 단체 매즈기를 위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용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리고 원작의 투도트 침묵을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셨는데 약화 마법 두 개를 반각과 적중 하락 이렇게 깔고 봉인을 걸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공절을 굴리는 입장에서 정말 꿀잼이었대요. 정령이 땅에 있고 상대가 공중에 있는 상황에서 굴렸을 때 상대 파티가 모두 하늘 날아가듯이 올라가면서 싹 다 퍼져서 상대 진영을 파괴시키면서 희열을 느꼈다고 합니다. 아이온2에서는 즉변과 영혼의 절규가 없었는데 괜찮대요. 왜냐하면 원작처럼 치유 정화가 단일 스킬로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정령을 하시면 단체 CC기를 사용할 때 쾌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정령성이 인던에서 필요 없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일단 원작에선 도트를 쌓아서 누적딜을 뽑는 게 정령의 딜 사이클이었다면 아이온2에서는 데미지를 넣고 디버프를 거는 방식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위 인던으로 갈수록 보스가 보호막과 같은 버프를 걸 수 있는데 이 보호막을 지워주는 게 정령이에요. 파티에 정령이 없다면 보호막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야 해서 딜 로스가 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기존 정령에겐 없던 정령의 가호와 같은 스킬이 생겨서 파티에서 꽤 중요한 역할을 할 듯 합니다. PVP 총평을 남기자면 PVP를 할 때 논타겟 모드보다는 기존의 아이온 1 모드가 확실히 좋았지만 원작에서처럼 두 가지 이상의 키를 동시에 누르는 조합키 세팅이 불가능해서 이동이나 비행 스킬을 이동기 주변에 배치하게 된다면 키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보조 버튼이 달린 마우스를 준비해서 공포의 절규와 같은 타이밍이 중요한 스킬을 등록하는 게 좋을 듯 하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까지의 라이브 방송을 보면 PVE에 집중된 것처럼 보이지만 전장 인던, 시공의 균열, 어비스도 있어서 PVP도 많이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PVE의 피로도가 엄청 높은 것은 아니고 그냥 하루에 몰아서 할 수 있도록 지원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온2는 원작보다 신규 유입 장벽을 낮춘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라이브 방송에서 공개되었듯이 외형 옷의 가격은 5만원으로 좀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게 부위별로 착용이 가능하고 타 게임에서는 염색이나 무늬 등을 넣으려면 추가 금액을 지불해야 하지만 이 부분이 무한으로 공짜라고 합니다. 또 약간의 편의성을 고려한 요소들이 있었는데 시간 투자로 해결이 되는 부분의 아이템으로 예상하고 FGT 때랑은 이름도 변경되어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순 없지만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만약 큰 영향을 줄 정도라면 차라리 캔디를 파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또 속냐고 안 좋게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이온이 2008년에 오픈하고 나서 각성수가 나온 건 약 7년 뒤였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문제를 지금의 개발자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든 유저분들과 소통하시려고 라방도 자주 하시고 논란이 생기면 즉각적인 대처를 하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의 아이온2는 최대한 유저분들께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무기와 같은 원작의 직업 특색도 변경하시고 능력치가 달린 캔디도 판매하지 않으실 예정인 만큼 아이온2는 아직 오픈한 게 아니니까 무작정 안 좋게 보시기보다는 설렘으로 기다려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11월 19일에 정식 오픈하고도 BM 문제가 생긴다면 그때 욕하고 손 털면 되는 거잖아요. 아직 밥솥은 오픈되지 않았으니까 밥이 잘 지어졌는지는 그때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자고요. 그럼 다음엔 지스타 방송이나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